예, 안녕하세요. 예, zoontang 농기스타 신개념 토크 컨텐츠. 이제 이상하게 또 듣게 되는 이제 이야기. 예, 여러 번째 이야기, 예, 시작합니다. 이제. 자, 이제 월드컵이 시작되죠. 이제 뭐, 날씨는 이제 추워지는데, 뭐, 요번 뭐, 카타르 월드컵은 이제 중동에서 이제 치루어지다 보니까, 뭐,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뭐 십구일까지 뭐 열린다고 합니다. 예. 와, 요번 연말은 뭐 월드컵에 이제 뭐 끝나면 바로 크리스마스, 뭐 망년회, 뭐 등등으로 이제 뭐 정신없이 뭐 지나갈 거라고 그렇게 뭐 예상이 되고요. 예, 요번 월드컵은 이제 겨울에 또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뭐 거리 응원이나 이제 술집 같은 것도 이렇게 좋겠지만은 뭐 집에서 가족들과 이제 뭐 반려견과 이제 양이와 이제 뭐 인원이 좀 뭐 더 필요하다면 이제 뭐 더 또 작은 생명들을 이제 불러가지고 이제 파리 뭐 바퀴벌레 <laughs> 등등 뭐 작은 곤충들과 뭐 모두 다 함께 이제 그런 뭐 따뜻한 이제 월드컵을 이제 집에서 보내시는 것도 이제 뭐 좋은 뭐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제. 예, 뭐 저희 집에는 뭐 바퀴벌레는 없는데, 아, 뭐 집 어디에 있겠죠, 바퀴벌레가. 그 눈에 뭐 안 보일 뿐이지 이제. 바퀴벌레가 뭐 없는 곳은 뭐 존재하지 않으니까. 뭐 아무튼 뭐 집에 뭐 바퀴벌레는 뭐 잘 안 보이는데, 뭐 바퀴벌레 말고 이제 그 뭐 다리가 이제 좀 길고 그 여러 개인 그 이름이 그 뭐지 그거 그 뭐 돈벌레라고 하나? 뭐 아무튼 그게 한 번씩 뭐 보일 때가 있는데요. 뭐 그 친구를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딱 멈췄을 때를 기다리다가 이제 뭐 휴지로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탁 잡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제 그 순간적인 이제 모든 기를 모아서 이제 휴지로 뭐 일격을 가해서 이제 탁 잡았는데 이제 이렇게 내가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이제 확인을 이렇게 하려고 휴지를 이렇게 탁 펼쳤을 때 이제 이 권총은 없고 이제 빈 휴지 조각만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뭐, 와, 이 굉장히 막 난감한 상황이 되는데요. 마치 뭐 옛날에 영화 그 숨바꼭질 영화처럼 이제, 아, 우리 집에 뭐 어딘가에 숨어 있긴 있는데 뭐, 뭐 어디 있는 줄 모르는 거죠. <laughs> 이제, 이제 잠은 자야 되는데 이제 그 축구계에서도 이제 어디 있는 줄 모르고 있던 이제 뭐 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때 마라도나의 이제 신의, 신의 손 이제 축구공이 뭐 지금 이제 경매에 나와가지고 이제 삼십일억 원에 낙찰되었다고 하네요. 이제 그 신의 손 사건이 뭐냐면은 이제 그 헤딩골인데 그때는 이제 뭐, 뭐 비디오 판독 그런 것도 없었고 이제 나중에 이제 리플레이로 확인해 보니까 헤딩골이 아니라 이제 마라도나가 손으로 이렇게 탁 쳐서 이제 뭐 경기를 이긴 뭐 그런 골이라고 하네요. 이제 팔십육 년 뭐 멕시코 월드컵을 뭐 제가 뭐 봤을 일은 없으니까 <laughs> 뭐 그렇다고 하네요. 이제 당시 뭐 심판이 뭐 삼십육 년 동안 이제 보관하다가 뭐 영국 런던 경매에 내놨다고 합니다. 이제 뭐 축구 시합이 끝나면은 뭐 공은 근데 심판들이 들, 들고 가는 건가요, 그게? <laughs> 아니, 아, 나 이거 축구를 많이 봐도 그건 모르겠네요. 축구 시합 끝난 공이 그 심판이 들고 가나? 그게? 아무튼 심판이 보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제 그 삼십육 년이 지났으면은 뭐, 뭐 그냥 아, 똑같은 공 아무거나 뭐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아, 이 공이 그때 그 공이다 뭐, 뭐 이러면 안 되는 건가 그게? <laughs> 뭐 월드컵은 뭐 시합마다 이렇게 공에 이제 뭐 그런 넘버 뭐 그런 게 기록되어 있는지 그런 걸 잘 모르겠네요. 저도 뭐 축구를 이렇게 봤지만은 이제 뭐 그런 쪽에 좀 관심이 있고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이제 뭐 데, 댓글로 이제 좀 뭐, 뭐 알려주길 <laughs> 바랍니다. 이제 또 뭐 정보 전달은 이제 하지 않고 이제 궁금증만 이제 유발시키는 뭐 이런 컨텐츠 이제 <laughs> 뭐 시청자들에게 이제 정보를 역으로 이제 얻는 이제 신개념 컨텐츠 이제 예, 동기 스타하고 이제 뭐 함께하고 있고요. <laughs> 그 마라도나의 신의 손 사건이 이제 팔 강 그 잉글랜드 전에서 이제 뭐, 뭐 헤딩골인데 리플레이로 이제 자세히 보니까 이제 뭐 손으로 그런 골이었는데요.
뭐 아르헨티나는 이 경기의 승리를 힘입어 가지고 이제 준결승하고 이제 결승에서도 서독을 꺾고 이제 뭐 팔십육 년도에 마지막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. 이제 지금까지 이제 우승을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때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하고 이제 그런 골이라서 이제 뭐 더 가치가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뭐 들곤 하네요. 이제 지금까지 뭐 스포츠 기념품 경매 뭐 기록은 뭐, 뭐 뉴욕 양키스의 이제 미키 맨틀 선수의 이제 야구 카드 이제 그게 한 백팔십억 정도에 팔렸다고 하는데, 야구 카드 한 장에. 와, 참 뭐 야구 카드 한 장이 이제 뭐 백팔십억이면 와, 이게 참 이 덕질이라는 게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게. <laughs> 뭐 또 축구하면 또 생각나는 이제 아주 또 유명한 또 이야기가 있는데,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이제 국민적인 신드롬이었다는 이제 최불암 시리즈에서 나온 이야기라고 합니다. 이게 뭐 이 이야기는 이제 누구나 한 번쯤 뭐 들어보셨을 건데요. 뭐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이제 뭐, 뭐 람보하고 이제 코만도하고 이제 최불암이 뭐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이제 지옥 훈련을 떠납니다. 이제 그 지옥 훈련 장소인 그 산은 뭐 올라가는데 육 개월, 내려오는데 육 개월, 이제 그 왕복으로 일 년이죠. 이제 뭐 아주 뭐 험난한 뭐 지옥 코스인데요. 그게 뭐 일 년에 걸, 뭐 육 개월에 걸쳐서 이제 정상에 막 도착해가지고 이제 막, 아, 막 훈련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식량도 다 고갈되어 가는 뭐 느낌이 들고, 그래가지고 이제, 아, 뭐 식량이 없으면 훈련을 할 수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 세 명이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뭐 지는 사람이 다시 도시로 내려가서 이제 식량을 이제 다시 많이 가지고 오기로 하는데요. 그래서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진 이제 최불암이 뭐 내려가기 전에 뭐 이런 말을 뭐, 뭐 했다고 하네요. 이제 뭐 다른 건 뭐 다 먹어도 뭐 내가 좋아하는 이제 뭐 그 초코파이 그 한정판은 이제 우리 같이 먹게 뭐 남겨놔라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을 하고 이제 최불암이 이제 식량을 가지러 떠났다고 합니다. 이제 그 남겨진 이제 람보와 코만도 둘은 이제 그 소량의 식량으로 이제 일 년 걸리니까 최불암이 그 식량을 가져오는데 남겨진 소량의 식량으로 꾸역꾸역 이제 계속 버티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근데 삼백육십사 일째 되는 날 이제 뭐 일 년에서 하루 전달 이제 뭐 아 너무나 막 배고파가지고 뭐 뭐 람보가 야 도저히 뭐 이거 배고파서 못 참겠다. 뭐 야 우리 뭐 한정판 초콜 초코파이 그거 이제 먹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아 코만도가 아, 야 근데 그거 뭐 먹지 말라고 했잖아. 그거 안 된다 뭐 뭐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러니까 그 근데 이제 람보가 계속 꼬시는 거죠 이제. 야 내일이면 어차피 뭐 최불암이 뭐 많은 음식을 뭐, 아, 뭐 굉장히 많이 가지고 올 건데 일단 뭐 우리 살고 봐야 안 되나. 이 정도면 용서할 거다 이 정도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둘이 그것을 먹기로 이제 결심을 합니다. 이제 그, 그 너무 이제 배가 고픈 둘이 뭐 초코파이를 이렇게 뭐 그 한정판 초코파이를 뜯는 순간 이제 갑자기 이제 바위 뒤에서 이제 짠 하면서 나타나가지고 최불암이 이제 니네 뭐 이럴 줄 알고 내가 이제 안 가고 지켜보고 있었지 뭐, <laughs> 뭐 이런 뭐 이야기가 이런 재미없는 이야기가 뭐 생각이 나는데, 아 이거 뭐 뭐 준탕 티비가 이제 남탕 티비다 보니까 이제 뭐 야한 이야기를 이렇게 은근슬쩍 이제 뭐 야하지 않은 것처럼 이제 <laughs> 뭐 이렇게 삽입을 넣고는 하는데요. 뭐 그런 <laughs> 걸 이제 뭐 재미는 없지만 요런 건전한 이야기 이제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. <laughs> 그 뭐 시청자층을 보면 이제 남성분들이 대부분인데 뭐 남녀노소 뭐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뭐 컨텐츠가 되기를 이제 바라고요. 뭐 월드컵이 뭐 세계인들의 축제인 만큼 이제 승패에만 너무 뭐 연연하지 말고 뭐 축, 축제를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선수들을 이제 누가 봐도 이제 최선을 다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이제 멋진 경기를 해주었으면 뭐 좋겠고요. 이제 구독, 좋아요 해주면 사 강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